여러분, 이거 아세요? 전세계에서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살아있는 재앙 메뚜기 떼가 왜 나타난지 말입니다. 남쪽 하늘의 검은 구름처럼 지평선 위에 걸려있더니 이윽고 부채꼴로 퍼지면서 하늘을 뒤덮었다. 세상이 온통 밤처럼 깜깜해지고 부딪히는 소리가 천지를 진동했다. 그들이 내려앉은 곳은 잎사귀 하나 볼 수 없고 모두 졸지에 황무지로 돌변했다. 아낙네들은 향을 사다가 지신님께 도움을 청하는 기도를 올렸고, 남정네들은 밭에 불을 지르고 고랑을 판 채로 장대를 휘두르며 싸웠다. 노벨문학 수상작가 펄벅의 대표소설 대지에 등장하는 이 섬뜩하고 소름돋는 묘사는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자연의 공포, 메뚜기 떼에 대한 구절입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메뚜기는 그냥 근처 길가에 나있는 풀에 숨어 사는 호구 중에 호구인 곤충인데 어떻게 이 녀석들이 이렇게 떼를 지어 사람들에게 엄청난 피해를 줄 수 있는지 말입니다. 자, 우리에게 일반적으로 알려진 메뚜기는 곤충의 특징인 머리 가슴배로 구분되고 세 쌍의 다리를 고스란히 갖췄기에 일명 곤충계의 대변자라고도 불립니다. 그런데 여러가지 이유로 알들의 부화율이 높아지기 시작하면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성충들의 무리가 일정 수준을 넘어서게 되면 몸의 색이 거무스름하게 변하는 현상이 일어나게 되고 일종의 군단으로 변하게 되며, 이렇게 색이 변하고 군집을 이룬 메뚜기 떼는 황충이라 불리게 됩니다. 그리고 이 황충은 단순한 곤충이 아니라 악몽에 가까운 재앙을 의미하는 이름이 되죠. 보통 황충 무리는 적게는 수십억에서 많게는 수천억 마리에 이르는 개체수를 자랑합니다. 이들 각각은 하루에 자신의 몸무게의 두 배에 달하는 양을 먹어치우게 되고, 황충떼가 한번 휩쓸고 지나간 자리는 마치 산불이 지나간 듯이 황폐화되죠. 과거 조선시대에도 이 황충으로 인해 농사에 막대한 피해를 입었다고 기록될 정도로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황충의 출현은 오래전부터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성경에선 모세가 동족을 이끌고 이집트를 탈출하기 전에 이집트 지역에 내려진 열 가지 재앙 중에 하나로 황충의 습격이 등장했고, 천칠백팔십사 년 남아프리카에서는 약 삼천억 마리의 황충이 농지를 초토화시켰다는 기록이 남아있을 정도죠. 과연 무엇 때문에 평범하게 풀숲에 숨어있던 초록색 메뚜기들이 순식간에 이렇게 무시무시한 약탈자로 변하는 것일까요? 황충으로 인한 피해의 역사가 길고 광범위하듯이 이 녀석들의 행동 패턴에 대한 연구도 많이 행해졌습니다. 그리고 밝혀진 이 황충의 원인은 바로 밀도였습니다. 처음엔 마리수가 적고 밀도가 낮을 때는 이들은 각자 행동하며 통일된 움직임을 보이지 않았지만, 점점 개체수가 늘어나 이들의 밀도가 일 제곱미터당 이십 마리가 되자 마치 기다렸다는 듯이 하나의 집단을 이루며 식욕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을 확인했죠. 그렇게 연구자들은 일 제곱미터당 이십 마리의 개체 밀도가 임계 전환점이며 곧 메뚜기과 곤충들에게 황충으로 변신하라는 일종의 명령을 하는 사실을 알아냈죠. 그런데 단순히 숫자가 많아지면 이렇게 변한다는 소린데 도대체 어떤 변화가 일어나기에 온순했던 메뚜기들이 황충으로 변하는 것일까요? 이에 대한 대답은 메뚜기들의 체내에 있는 신경전달 물질 세로토닌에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우리에게 알려진 세로토닌은 인간의 뇌에서도 분비되는 신경전달 물질로서 극단적인 흥분과 부정적인 감정을 조절해 평상심을 유지하고 상쾌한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만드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물질입니다. 그런데 이게 메뚜기의 경우엔 좁은 공간에 과다하게 밀집되어 식량이 부족해지면 이 과정에서 서로 부딪히거나 냄새를 맡는 것과 같은 접촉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이것이 자극제가 되어 메뚜기 체내의 세로토닌의 분비량이 평소보다 세 배 가까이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점 무리를 짓는 악순환이 반복되며 흥분한 메뚜기 떼는 오로지 먹이만을 찾으며 지나간 모든 곳을 초토화시키는 살아있는 폭풍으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문제는 전 세계에서 발생하는 기후변화로 인해 더욱 심각하게 그 빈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에만 들어 아프리카와 중국을 초토화시키는 이 메뚜기 떼의 원인이 바로 급격히 늘어난 강수량으로 인해 환경이 바뀌자 메뚜기들이 알을 많이 낳게 되어 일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죠. 결국 이 자연적인 재앙은 천재인지 인재인지 정확한 원인 파악과 그에 대한 대비책이 마련돼야 할 것입니다. 평범한 메뚜기의 날개짓이 대재앙의 전조로 이뤄지는 것을 미연에 방지하면서 동시에 황금빛 들녘의 풍성함을 상징하던 그 옛날의 모습으로 기억하기 위해서라도 말이죠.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